어, 반갑습니다. 제대로 박, 제대로 박사 티비의 재성욱입니다.
네. 아, 달천박사의 박성식입니다.
네, 요즘 너무 자주 만나는 것 같습니다.
뭐 만나면 좋지 뭐.
예, 예, 오늘 저 넘버원 부동산 아카데미에서 오늘 제가 그 분양권 중개 실무 비법 십 선이라는 강의로 어제하고 오늘 어, 강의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오늘 달천 박사님을 좀 초대해가지고 제대로 박사 티비를 오늘 시청, 어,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제 그 취득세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어, 올려놓으니까 제대로 박사 티비에서 너무 말로만 뭐 한다, 말로 가지고 다 설명하니까 이해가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자, 오늘은 뭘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음, 음,
짠! 여기 보시면 어, 분양권 취득 시부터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되나요? 라고 하는 이 주제를 가지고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분양권 취득 시부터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되나요? 원래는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됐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어, 분양권은 그냥 주택에 나중에 들어갈 수 있는 권리를 사는 건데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됐다가 이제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이게 이제 양도세 개념하고 취득세 개념을 지금 제 박사가 묻는, 묻는 게 양도세에서 어, 어,
좀 달천 박사님. 예. 음. 음. 취득시. 취득시입니다. 제발 좀, 제발 좀 이, 이 제대로 박사 아카데미를 좀 집중해 주세요.
왜? 아, 왜냐면
아니, 취득세 이야기하면 양도세 이야기하고, 양도세 이야기하면 취득세 이야기하고, 집중만 해주세요.
<laughs> 그게 아니라 예를 얘기해서 이거는 이제, 어, 우리가 칠일공 부동산 대책이 있으면서 이제 우리가 취득세가 좀 이제 이슈화 됐는데 이게 이제 분양권이 주택에 취득할 때, 어, 취득세 할 때 주택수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지금 묻는 거죠.
집중만. 취득시부터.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어, 당연히 이제, 어, 이게 시기에 따라도 다르, 다른데.
그 첫 번째가 분양권 청약 시에는 주택수의 분양권이 갖고 있으면 내가 지금 청약을 넣는데 분양권 한 개 갖고 있단 말입니다.
네. 음.
이게, 어, 청약할 때 주택수에 포함이 되냐 안 되냐 이 말이죠.
아니요, 이거 지금 분양권하고 다른 거잖아요. 이거는 저, 자, 분양권 할 때는 주-, 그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부터 분양권은 이제 주택수에 들어간다고 돼 있잖아요. 이거하고 다른 거잖아.
그렇지. 그래서 자꾸 아니 분양권 청약할 때 청약할 때 우리 청약하잖아요.
이거는 다른 거야. 그거는 이거는 이제, 어, 그런 주택 들어가지.
할 때 분양권이 주택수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 차이거든요.
그럼 나한테 지금 세 번 묻는 거예요.
그
<laughs> 지금 이게 분양할 때 그 주택수를 묻는 거예요. 지금 세 번 묻는다면 취득세.
아니 이게 네 가지를 지금 묻는다고 지금 이야기를 해놨잖아요.
아, 내가 시, 아, 맞아.
제가. 어, 적어 왔잖아.
그럼 이게.
아니, 어제부터 왜 컨디션이 안 좋아요?
<laughs> 아니, 너무, 그러니까,
아니 컨디션이 안 좋으면 그 방송 안, 안 하겠다면 되지 왜 지금 제대로 박사 티비를 망치고 있습니까?
아니, 정확하게, 아니, 아니, 정확하게 취득세면 취득세, 분양권에 주택수면 주택, 양도세 양도세 이런 이야기를 해줘야지.
아니 오늘은 분양권 취득 시에 분양권 청약할 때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지, 주택 취득 시에 분양권이 주, 취득 시, 어, 주택수에 포함되는지, 주택 양도 시에 주택수에 포함되는지, 주택수 중과 시에 주택수에 포함되는지 이거를 지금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어. 어디? 아, 분양권 청약시. 어. 어. 오케이. 아유.
제발 좀 집, 그렇지, 네, 집중을 하세요.
아, 네 가지네. 아.
그래서 제가 오늘 답을 또 가져왔지 않습니까?
어, 답을 한번 봐봐.
자, 그러면, 어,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되는 의미가 총정리 이렇게 돼 있죠.
음. 음.
자, 첫 번째, 청약을 할 때 내 분양권을 갖고 있는데 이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다는데 그 시기가 언제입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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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이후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이후에 분양권을 산 사람은 지금 청약을 넣을 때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
네.
뭐가?
네.
분양권이. 이 말이고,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이전에 내가 분양권을 샀다, 취득했다 라고 하면 분양권을 내 그 전에 열 개를 갖고 있더라도 분양권은 주택수에 청약 넣을 때 포함이 안 된다.
네. 그렇죠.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 되겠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주택 취득 시에, 어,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까? 그럼 이 날짜가 왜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부터 그렇습니까?
어? 시행일. 네. 어, 그 예전에는 분양권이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어, 말씀해 주세요. 그렇죠. 어.
근데 이제 우리 지방세법 시행령 개정에 의해서 이천십팔 년 그 팔월 십이일 이후부터, 이천이십 년, 어, 어, 팔월 십이일부터, 네, 취득하는 거는, 어, 취득, 주택수 그 이후에, 어, 다른 주택을 산다면 그 주택수에 들어간다는 거죠.
음. 이천십팔 년요? 그렇죠. 어. 팔월 십이일 이후에, 어, 뭐, 분양권은, 어. 그 이후에 또 주택을, 사-, 그렇지, 그렇지. 예. 주택수에 들어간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네네. 예.
그 다음 세 번째, 주택 양도 시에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 그 날짜는 언제입니까?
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바로 이천, 그렇죠. 어, 그것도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 이천, 이제, 치-, 어, 이천이십일 기존에 있는 분양권은 그 비과세를 따질 때, 어, 내가 지금 A라는 주택이 있고 B라는 분양권이 있는데, 이 분양하면 이제 그 A가 비과세 요건을 가-, 갖추었을 때 팔 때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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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천 분양권이 아까 하나 있다 했는데, 이 분양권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취득하는 분양권은 비과세를 따질 때 A 주택을 팔 때, 어, 주택수에 들어가서 일시적 이주택이나 이런 제, 들어간다는 거죠.
음, 어.
A를 팔 때.
어, 그러면 지금, 어, 양도시에 주-, 어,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라고 기산점은 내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에 내가 분양권을 취득하면, 그럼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일 세대 일 주택인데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지금 내가 받기 위해서 쭉 가져가고 있는데 내년 일월 일일 이후로 내가 분양권 하나 샀다.
네. 네. 이를 취득하는 거, 취득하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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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되면 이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이 되니까 일 세대 일 주택이 아니라 일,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이 되거나 아니면 일 세대 이 주택이 돼가지고 비과세가 되든 아니면 비과세가 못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도 벌어질 수가 있겠네요.
어, 이제 들어가니까. 일시적 이주택이 되겠죠. 네, 그렇죠. 아니요, 그냥 확실한 거는 일시적 이주택이 되는 거죠.
어, 어.
일 세대 이주택이 되는 건 아니고.
음, 일시적 이 주택이 될 수는 비과세가 되는데 하여튼 조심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네요.
되게 되는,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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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아, 올해 안에 사는 거는, 어, 주택 양도 시에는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지만 내년 일월 일일 이후에 사는 분양권은 이제 부-, 주택을 양도할 때는 이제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
네. 네. 어.
아까 취득할 때 부분은 올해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 이후에 샀냐 안 샀냐를 따지는 거고, 어, 양도소득세는 내년 일월 일일 이후에 샀냐 안 샀냐를 따진다.
네, 취득세. 이후에, 네.
이게 되게 중요하겠죠.
예, 그렇죠.
그럼 다시 한번 박사님, 마지막으로 조정 대상 지역의 중과시에, 어, 포함된다.
네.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된다는 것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후에 그 전부터 그럼 계속 가지고 있는 보유분도 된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팔월 십이일 날 사건하고 상관없이 현재 분양권이 세 개가 가지고 있으면 내가 A를 있고 분양권이 세 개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 A 주택을 팔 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는 어, A 주택이 조정 대상 지역에 있다면 분양권도 중과주택수에 들어가겠다는 뜻이죠.
음. 예. 예. 아, 그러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분양권이 조정 대상 지역에 있다라고 하면 그 주택을 내년 일월 일일 이후에 사고 그런 거 관계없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것도 쭉 가져가가지고 일월 일일 이후부터 가지고 있다라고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주택 중과수에 포함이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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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과, 그러니까 A라는 주택을 팔 때 우리가 조정 대상 지역에 팔면 이게 중과세를 받거든요.
어. 예.
어, 주택수에 따라 중과세를 받는데 이 주택수에 분양권도 주택수에 들어가서 중과주택수를 하거든요.
중과세 맞죠? 어. 예, 예. 음. 음.
그래서 A를 팔 때 뭐 일 주택이냐 이 주택이냐 삼 주택이냐 보통 조정 대상이 이게 원래는 A 주택만 있고 분양이 세 있으면 중과주택 어, 안 맞아요. 그냥 이거 조정 대상 지역에 즉 서울에 한 채만 있으니까 일반 세율을 맞아요.
예. 음. 한 채만. 어. 어, 예. 예, 예.
근데 이제 분양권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분양권 세 개가 중과수에 들어가니까 중과주택수가 네 채가 되는 거죠.
예. 예.
A를 팔 때.
아니, 그걸 예를 갖다가 왜 그리 많이 듭니까? 세 채가 아니고. 한 채 한 채 이래 들으면 되지. 무슨, 그렇지.
가만, 그럼 세, 두 채 할까?
두 채만 하면 되지. 아까 어제부터 계속 세 채를 대니까 네 채까지 또 중과되고, 집사람, 그래.
<laughs> 야. 아니, 네 채 중과나 세 채 중과나 똑같잖아, 이거.
아니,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집이 두 채 있는 사람이 많아요?
어.
네 채 있는 사람이 많아요?
아, 두 채 있다면 안 되지.
그래, 그래서 예를 많이 들어야지 그 해당되는 사람들이 이해를 하고, 아, 좋아하는 거지.
내 말은, 아니, A라는 주택이 있는데, 서울에 분양권을 이제 사, 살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예, 예.
분양권이 이제 그게 한 개를 살지, 두 개를 살지, 세 개를 살지, 열 개를 살지 난 모르잖아.
음.
그래서 아까 나 네 개를 들은 거고, 제 박사는 꼭 한 개, 두 개만 가 있으라 이 말 아이가.
아니, 그럼 제가 궁금한 거는 이 분양권을 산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인지 아닌지도 중요합니까?
어. 어, 분양권은,
아니, 예를 들어서 주택이 내가 저 지금 요 내 사 번에 보면 네 번째 보면 조정 대상 지역 중과시에도 어, 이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고 했는데, 그러면 기존에 있는 A라는 주택이 조정 대상 지역에 있고 분양권은 비조정 대상 지역에 있다.
네. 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어.
그럼 이럴 경우에는 아, 그럼 그것도 주택수의 개념으로 따져가지고 조정 대상 지역으로 팔 때는 비조정 대상 지역도 주택 카운팅이 되는 거고, 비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것을 팔 때는 또 중과가 또 안 되는 거고, 어, 그렇게 되겠네요.
네, 네. 네. 아니, A라는 지역이 이제 서울이 투기과열 지역이잖아요.
음.
조정 대상 지역이면서.
예, 예,
그러니까 A가 있는데 분양권 두 개 있어요.
예.
그럼 이게 지방에 있건 서울에 있건 상관하지 말고 A를 팔 때 A가 이제, 어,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는 그 중과주택수에 들어간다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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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A가?
A가.
A는 원래부터 중, 지금 중, 뭐, 저, 저, 조정 대상 지역이 있잖아요.
왜냐면 이천, 원래 이게 봐봐. 이제 중과주택수를 따질 때 예시가 잘못된지 모르겠지만, 원래 A가, A, B라는 주택이 두 개가 있어요.
음,
A, B, 이번에 분양권을 하나 C를 샀어요.
음, 음. 예, 예.
그러면 A 주택 두 개, 분양권 하나, 총 세 개잖아요.
음, 음, 예, 음,
갖고 있는 게. 그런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는 원래 A주택하고 주택은 두 개밖에 안 되잖아, 원래는.
예. 예, 예.
그럼 A주택 가면 중과세가 십 퍼센트 맞아야 돼요, 원래는.
예, 예.
근데 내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는 그 분양권도 중과주택에 들어가니까 이제는 그 분양권이 서울에 있든 뭐 인천에 있든 상관없이 중과주택 수에 포함돼서 이십 퍼센트에 대한 중과세를 맞는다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음.
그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부터는 삼 주택으로 이제 이 주택은 삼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중과할 때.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이해는 되는데 우리 저 제대로 박사 티비 보시는 분들이 이해가 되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해했나요? 어. <laughs>
항상 자기만 알고 넘어가려고 하고 남들은 이해를 안 시키고 넘어가는 이런 버릇이 있어요.
아니야.
자, 그럼 오늘 우리 제대로 박사 티비에서는 결국 분양권 취득 시부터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나요?
네.
이렇게 했을 때 결론은 어, 분양권 청약 시, 청약할 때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이후에 샀느냐 이전에 샀느냐. 그럼 이전에 산 것은 청약 넣을 때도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고 이후에 산 거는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
음.
이런 결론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주택 취득 시에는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을 잘 봐야 됩니다. 팔월 십이일 이후에 분양권을 산 거는 분양권을 사가지고 또 다른 주택을 살 때 이 분양권이 주택수에 카운팅이 될 수 있다.
음.
그게 올해 팔월 십이일이다. 요 말이고, 자, 분양권, 아, 주택 양도 시에는 또 분양권을 체크할 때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을 기준으로 일월 일일 내년 일월 일일 이후에 분양권을 취득했다라고 하면 이제 나머지 주택을 팔 때는 이, 어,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돼가지고 일 세대 일 주택이 안 될 수도 있다.
네. 취득하면
조심해야 된다. 요런 이야기고, 그 다음 조정 대상 지역의 중과시에 이 분양권은 어떻게 되냐, 요런 이야기는 우리, 어, 지금 분양권을 가지고 있던 내, 내년부터 분양권을 사든 관계없이 내년 일월 일일부터 계속 가지고 있는 분양권은 주택 중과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특히 조정 대상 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에 있는 분양권 주택수 뭐 이런 것들은 중과주택수에 포함이 되면서 나중에 세금을 이십 퍼센트, 유월 일일, 내년 유월 일일부터는 또, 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 이렇게, 아, 사십 퍼센트 아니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요런 중과시, 중과, 어, 부분을 맞을 수 있다.
사십 분 아니고 삼십 분.
요런 것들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공부 많이 했는데 딱 요약했네.
자, 공부를 이렇게 예약을, 요약을 해야지 이 제대로박사 티비에서 보는 사람들이 이해가 된단 말이야.
아니, 방금 나도 그 이야기한 거야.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삼 주택 들었다, 사 주택 들었다.
아니,
좀 뭔가를 가다듬은 좀 뭐 이런, 어, 좀 방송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질문을 똑바로 해야지.
예.
질문을 똑바로 하고 지금적으로 얘기하니 그렇잖아.
자, 아무튼 오늘 제대로 박사 티비에서는 어, 취득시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질문을 똑바로 안 하잖아.
자, 오늘 제대로 박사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